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야매 버츄얼 만들기 따라. 내가 트위터 보다가 이제 발견을 했었는데 어떤 이미지든 rigging을 넣어주는 에셋입니다. 버추얼이라는 게 이제 그림이 필요하고 그다음 rigging이라는 게 필요해요. Rigging. Rigging이 무엇이냐? 이제 이 그림의 일러스트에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이죠. 프리셋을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 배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팬 캐릭터를 이렇게 옆에 같이 둘 수 있는 거죠. 저도 폴짝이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옆에 둘 거예요. 여기는 링크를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보자고. 여기 이렇게 불러오면은 짠! 네모 안에 캐릭터를 그려가지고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넣었을 경우 오, 움직인다. 어허. 이제 표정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야매 에셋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지만 예, 몸은 움직여요. 몸은 이렇게 움직인다. 오, 약간 투명 인간이 폴짝이 가면 쓰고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어! <laughs> 웃으면은 폴짝폴짝 뛰어요. <laughs> 굉장히 귀엽다. 아이템 설정에서 보시면은 현재 모델을 Live 투디 아이템을 불러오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아이템 폴더에 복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장을 할 수 있어요. 따란! 푼다와 요렇게 폴짝이가 같이 나란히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의 얼마 없는 어깨에 이렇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기깔나죠? 예, 제가 웃으면은 폴짝이도 같이 웃게 돼 있어요. 에, 웃어! 아, 웃어, 웃어! 아하하, 웃어! 구름 같은 경우에는 실루엣만 지키면은 내가 새로 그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요거를 약간 색깔을 조금 바꿔보자. 하트도 깔끔하게 그냥 만들자. 좌우 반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대칭자를 쓸 거예요. 기본적인 토대는 비슷한데 이제 뭔가 조금 더 추가를 해주자. 기본 폴짝이에서 좀 더 귀여운 뭔가를 추가를 하면은 좀 더 귀여울 것 같아요. 뭘 추가해주면 좋을까? 약간 여름이니까 튜브 같은 것도 귀여울 것 같아. 수박은 어때요? 수박, 수박 갖고 있어보자고. 수박 좋지. 수박 찹찹. 귀엽죠? 좋아 좋아. 뭔가 또 뭔가 뭔가 추가를 해주고 싶은데. 폴짝이도 모자 씌워줄까? 모자 쓸래? 모자 쓴 폴짝이. 음흠. 모자 위에 고추 짬자리 어때요? 갈수록 점점 너무 너무 고퀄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나보다 뭔가 더 많은데? 푼다보다 더, 더 아주 아주 디테일해지는데?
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엄청 디테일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한 캐릭터가 들어가게 되면은 미묘해질 수도 있다는 거. 그 제작하는 폴짝이 버추얼 베이스는 이제 카페에 올려드릴 거예요. 카페에 올려드릴 거니까 이제 편하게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됩니다. 뭐 상업, 상업적으로 <laughs> 이용하고 이런 거 아니면은 사용하셔도 됩니다. 리본 들어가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귀여운 것 같긴 한데. 귀여워요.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넣어봅시다. 네, 한번 제대로 그려보자고요. 꽃단장을 했네. 볼짝이도 티비 나온다고 기분 좋았나봐. 푼다님 저 유튜브 나왔나요? 하면서 이제 예쁘게 하고 온 거지. 물기가 있는 과일이라서 하이라이트를 좀 잡아줄 거예요. 쭉쭉쭉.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아, 아, 아. 폴짝이 모자는 녹색으로 갑시다. 주황색으로 가면은 너무 푼다 느낌이고, 노란색으로 가자니 노란색은 너무 이미지가 너무 흐릿해. 옅어. 안 그래도 색깔이 옅어가지고 좀 더 진한 색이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녹색으로 갑시다. 이제 폴짝이 건 라인까지 이렇게 땅 두께를 맞추면은 짜잔! 폴짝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잠자리 그려야지. 잠자리 아까 그리려고 자료도 찾아보다가 완전히 까먹었지 뭐야. 자, 이제 잠자리까지 해서 폴짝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따란! 예! 오, 귀여운데? 짜란! 이렇게 폴짝이 야매 버추얼 완성! 아야야야야야야야. 표정 추가를 한번 해봅시다. 표정 만들기. 먹구름. 얘는 살짝 반투명한 게 예쁘더라고, 아까 보니까. 크기를 조금 줄여보자.
크기를 좀 줄이고 좀 더 위로. 음, 좋아. 먹구름 표정 저장을 했어요. 이번에는 얼굴 그림자. 짜잔! 멘붕 빠직 술톤 폴짝이 빠짝이. 아, 위치를 Y좌표를 조금 더 올리면 짜란, 완벽하죠? 음, 주황색으로 바꾼 하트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하트. 에셋은 여러분들이 구매만 하시면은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것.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어떻게 해요? 하면 이제 푼다 다시 보기 참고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